현대의 어린이들은 무분별한 불량 불법 비디오를 시청함으로써 비행 청소년이.
아, 낑기는 같다 이거.
조용해야지.
대통령님 보시소. 이 편지는 대통령님한테 보내는 오십네 번째 편지니더.
천만은 천재다.
수학 경시대회 대통령상.
직접 만나서 부탁해라.
정준경이가 대통령 사이다. 교육감님이 대리 시상하신다는데.
그럼 바늘이 열을 갈채면 어이야 되겠니껴? 맞아요. 그냥 그래 가만히 서 계시면 되니도. 절대 들어가면 안 되니도.
간이역 하나만 만들어 주시소.
이건 준경이가 아주 오랫동안 간직해온 꿈입니다.
내가 이 양원역을 왜 그래 만들고 싶었는지 아나?